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아, 제가 아까 방송을 끝나고 지금 법사위에서 아가리를 정청래가 막 털고 있는데 도저히 못 봐주겠습니다. 무슨 파기환송 관련해서 현안 질의를 하고 있는데, 야, 진짜 내가 봐도 무식이 철철 넘쳐요. 이 정상적인 국민들이 봤을 때 도대체 그걸 어떻게 판단할지. 저는 이 국민을 팔고 대통령을 니네들이 뽑냐, 국민들이 뽑지 자꾸 이러는데, 아니 민주당 새끼들 니네 잘 들어봐. 뭐 판사 출신이든 검사 출신이든 조희대 대법원장의 이 판결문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정확하게 조목조목 반박을 해보란 말이야. 아니 무턱대고 무슨 뭐 대선 개입이니 너희들에게 무죄를 주고 유리한 판결이 나와야지만 그것이 정당한 법인 것이고, 너희들에게 불리하면, 이건 불리한 정도가 이건 뭐 너무나 명확한 건데, 아니 공범인데 잡범들은 들어갔어. 주범이 아직까지 안 들어갔어. 그래서 구속수사가 필요한 거예요. 봐줄 만큼 봐줬고, 선고를 지금까지 거의 3년간 미뤄왔던 놈이 이재명이고, 어떻게 대놓고 저렇게 <clears throat> 아무런 법조인이라는 것들이, 국회의원이라는 것들이 법 해석을 지들 마음대로 하냐 이거야. 조목조목 그 판결문이 어느 부분이 어떤 게 잘못이 됐고 논리적으로 반박을 해야 국민들이 봤을 때 설득력이 있고 납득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냥 국민만 팔아요. 국민이 대통령 뽑는 거 누가 몰라 이 새끼야? 좀 웃깁니다. 근데 나 보다가 혈압이 터져가지고, 뭐 이성윤이 같은 경우는 뭐 언어장애가 있습니까? 말도 못해요. 병신 쪼다 같은 게. 그러니까 권력으로 검사 직위로 힘없는 사람 찍어 누를 줄만 알았지, 야합질만 할 줄 알았지, 대갈통에 등대 없으니까 말을 못해요. 말을 못해. 저런 것들이 무슨 국회의원으로 국민을 대변한다고 아가리를 터는지 내가 이해할 수가 없고요. 일단 제가 뭐 썸네일에 달아드렸다시피 뭐 이제는 대법원에서 여러분 그 판결만 들어보셨지만 항고심 그 원심을 파기하면서 조목조목 논리적으로 파기자판급의 판결문이 나왔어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조목조목 이건 잘못됐고 이건 잘됐고라고 해석을 하고 반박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게 이재명과 민주당이라는 겁니다. 어저께 이 판결이 난 다음에 이재명의 표정을 보면 일단 이놈은 전력이 있잖아요. 겁이 많은 놈입니다.
뭐 벌금형 나왔는데도 두 번, 세 번이나 도망다니고 나름 뭐 법을 공부했던 놈이기 때문에 파기환송, 유죄 판결이 났다라는 거를 누구보다도 더 확고하게 인지를 하고 있으실 것이고, 어제 표정을 보시면 완전히 쩔어 있잖아요. 예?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민주당이 대법원이 정치 개입을 했다. 이거는 내가 논리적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정치 개입을 누가 했어? 너희들이 조기 대선을 할 수밖에 없게끔 내란 선동으로 조작으로 현직 대통령을 탄핵을 시켰고, 그리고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또 항고심에서 고등법원에서 끝내야 될 것을 대법원에서 판결이 끝난 것을 이거를 뒤집어가지고 아무런 설명 자료도 없이 우리법 연구회 놈들이 무죄를 준 거기 때문에 이게 대법원으로 올라온 거 아닙니까? 그리고 기간도 이재명이라는 놈이 질질 끌어갖고 이렇게 된 것이고 누굴 탓할 게 없는 거예요. 대법원이 질질 끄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대법원이 정치 개입했다는 사법 쿠데타는 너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입법 독재로 너네들 이재명 한 놈만을 살리기 위해서 그냥 법을 갖다 다 뜯어 고치고 입법을 하고 이지랄하는 게 사법 쿠데타죠. 정상적인 국민이 봤을 때는 좌파를 지지하는 사람들이라도 이거는 믿기 힘든, 이해할 수 없는 짓거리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지랄을 하면 할수록 이미 이재명이를 죽이겠다고 마음먹은, 응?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조작으로 대법관들이 죽이겠다라는 게 아니라 이미 이재명의 죄는 밝혀져 있고 공범들이 감옥에 가 있는 상태인데 그걸 뒤집은 거 아닙니까? 정상적인 판결을 한 겁니다. 자, 이재명이 지금 파기환송에 대해서 돌아다니면서 지금 유세를 하고 있는데 이런 미친 소리를 합니다. 해프닝이다. 국민 믿고 갈 것이다. 어떤 국민을 말하는 거냐? 어? 해프닝? 아니, 지금 유죄 파기 환송이 나서 유죄가 확정이 됐는데 파기환송이 해프닝이야? 장난입니까, 여러분? 야, 정말 이런 놈들이 어디 있습니까? 자, 긴급의총 성토, 사법 리스크에는 당혹, 그 다음에 김병기, 이것들 봐라. 이지랄 해놓고 또 글을 또 올렸다 삭제하고, 응? 이재명이는 그대로 돌아다니고 있고, 어? 대선 후보 자격 논란 불거질 우려가 있다. 후보 교체는 없다, 민주당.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재명이는 이미 유죄 확정을 받았습니다. 공소법에 유죄를 받았어요. 시간 문제지만 434억 원의 보조금을 법적으로 토해내야 됩니다. 그럼 민주당의 빚이 434억 원이죠. 이번에 민주당이 선거에 치러야 할 또 국가에서 보조를 받아야 될 돈이 500억 원이 넘어요. 그러면 어림잡아 1000억 원입니다. 1000억 원. 과연 민주당 놈들이 이재명 하나 때문에 반명도 있고 많이 있지 않습니까? 또 상대 후보들도 바둑이도 있고 김동연도 있고 김두관이도 있지만 이 1000억 원이라는 돈을 지금 어떻게 보면 빚을 지고 있는 거예요. 정상적이라면 빚을 갚지 못하는 434억 원, 즉 유죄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433억 원을, 434억 원을 토해내야 돼. 빚을 지고 있단 말이야. 그 돈을 토해낼 돈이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재명이라는 놈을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박찬대 같은 이 쫄따구 같은 이 머저리 같은 놈이 밀어붙여서 이재명이 당선이 됐다. 그리고 당선이 된 이후에 이재명이라는 놈이 선고가 확정이 돼갖고 박탈이 됐다. 그러면 빚이 1000억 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민주당이 존립 가능성도 없어지는 겁니다. 빚을 1000억 원 지고 어떻게 당을 이끌어갈 것이며 또 이미 434억 원이라는 돈을 갚아야 되는 지금 상황입니다. 현재 팩트는 유죄 선고가 나왔기 때문에 이재명이라는 놈 때문에 민주당에서 434억 원을 토해내야 되는데 이거를 갚지 않는다. 그러면 이번 6.3 조기 대선을 치룰 때 <clears throat> 국가의 보조금을 당연히 줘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내가 이거를 예를 들었잖아요. 빚을 갚지 못하는 놈에게 또다시 500억 원을 돈을 빌려준다? 국민 세금을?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재명이 때문에 1000억 원의 민주당이 빚을 안고 당이 존립이 가능하냐? 이거를 제가 묻고 싶습니다. 자, 국민께서 사법 쿠데타를 진압하고 민란 선동하는 거죠. 엄연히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난 걸 갖다가 판결문이 어떤 게 잘못됐다라고 논리적으로 반박도 못하면서 무조건 국민을 팔고 이걸 갖다 사법 쿠데타다. 대법원이 정치 개입을 했다. 이딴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clears throat> 쿠데타를 진압해달라고 국민에게 호소한다는 거는 뭡니까? 민란을 획책하고 있다. 선동하고 있다. 응? 정의와 상식은 너네들이 지금 무너뜨리고 있죠. 정의 빼고 상식적인 문제잖아. 응? 대통령이 되겠다라는 놈이, 법을 공부했다라는 놈이 법치를 부정을 해. 뭘 바로 세워달라는 거죠? 완벽한 궤변이죠. 민란 선동을 예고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했을 때 이미 대법원은 판결이 난 거예요. 파기자판급 판결문이 나왔고, 자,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clears throat> 자, 서울 고법이 제가 오늘 중으로 바로 고법에다가 <clears throat> 사건 기록을 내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고법이 이걸 받고 하루 이틀 정도만 평의를 거쳐서 선고일을 잡을 수 있다. 그게 다음 주 오늘 받았으니까 오늘 금요일이니까 검토를 하겠죠. 곧 배당할 듯. 이미 결정이 난 거예요. 예? 고법에서 미룰 필요가 없는 거예요. 대법에서 고법에서 다시 사건을 올려서 대법에서 확정 판결을 내려서 유죄로 꽂았단 말이야. 이걸 어떻게 뒤집죠? 뒤집을 방법이 없지. 시간을 어떻게 끌죠? 파기자판급의 조목조목 국민들에게 생중계를 통해서 이재명이라는 놈은 인간 쓰레기라는 걸 공표를 했는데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게 조작이라면 조목조목 법률적으로 반박을 해보란 말이야, 이 새끼들아. 민란 선동만 자꾸 하지 말고 거기에 넘어가는 국민들도 이제는 그만하십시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서울 고법으로 바로 오늘 사건 기록을 내렸고, 거기 뭐 횡단보도만 건너면 바로 고법이니까. 이재명 공소범 사건을 받은 이 서울 고법에서 곧 재판부 6부 우리법 연구회를 제끼고, 그거는 이미 공표했죠. 걔네들 빼고 한다. 아마 7부로 배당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 배당을 해서 평의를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거친 다음에 내주 화요일이나 수요일 정도에 선고일을 잡을 수 있다. 단 이재명이라는 놈이 어떤 놈입니까? 공소법을 지가 6개월 안에 끝낼 걸 이지랄 저지랄 하면서 3년을 이놈이 끄는 거예요. 그러면 고법이 바로 선고를 때려갖고 대법원의 확정 판결을 도장을 <clears throat> 받을 수도 있지만 빠르면 5월 12일 후보 등록 이전까지도 가능한데 이놈이 누구냐고. 당연히 법치주의를 부정하고 또다시 재상고를 할 거예요. 그러면 7일 플러스 상고 이유서 그 다음에 답변기일 뭐 갖고 20일, 27일 정도가 플러스로 되게 되면 6월 3일 이후로 미뤄질 가능성이 크지요. 이놈이 어떤 놈인데. 그러면 그럴수록 이놈은 어떻게 된다? 위증교사건으로 2심 항고심에서 법정 구속이 될 확률이 많다. 그러니까 이놈은 이미 오늘로서 어제로서 전과 4범이 아니라 전과 5범의 범죄자입니다. 그것도 범죄 혐의가 악질이야. 이런 놈이 대통령이 되면 안 돼. 우리가 정치적으로 무슨 사회운동하다가 뭐에 걸렸다. 뭐 이거에 걸렸다. 저거에 걸렸다. 그래서 벌금형이 많았다. 이거 하다가 뭐 구속이 됐다. 이건 정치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충분히 이해해 줄 만해. 이놈은 음주운전에 변호사라는 놈이 성남시장 지가 정권을, 그러니까 그 성남시장의 정권을 탄찰하기 위해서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더더욱이 검사를 사칭했던 놈입니다. 그거를 확정 판결 받기 이전에 또 공범과 배신을 때리고 경기도지사를 하기 위해서 지가 깜빵같이 갔다 와서 검사 사칭 때문에 깜빵까지 갔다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또 허위사실 공표하죠. 경기도지사 하려고. 악질 중에 악질이라고 이놈은. 그래서 이놈을 그냥 둘 리가 없다. 그래서 오늘 검찰에서 <clears throat> 위증교 사건의 녹취 파일을 또 제출을 했죠. 이미 이 위증교 사건은요, 이화영이가 9년 받고 2심에서 좀 줄어져서 6년인가 7년 받고 감옥에 갔어요. 그러면 주범이라는 놈이 얼마를 받아야 됩니까? 10년 이상은 받아야겠죠. 대북송금은 뭐 무기징역이고, 이놈은 대북송금은 국내에서 끝내면 안 돼요. 국제형사재판소에 안보리에 유엔에다가 제소를 해갖고 국제형사재판소에 넘겨져 갖고 이놈은 어디 거기 그냥 무인도 같은데 영화에 보면 아주 그냥 그 무시무시한 그 감옥소 있죠. 거기에서 평생 살게 해야 돼요. 국가의 세금이 더 이상 이 새끼 아가리에 들어가면 안 돼. 밥 한 톨이라도. 이놈이 말하는 거 보십시오. 유죄를 받고도 이게 파기환송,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이 유죄를 받았는데 해프닝이라고 국민들에게 사기를 치고 돌아다닙니다. 어?
자, 국민의힘이 이 의석수는 작지만 이건 논리적으로 맞죠. 민주당 놈들은 마은혁이라는 놈을 꼽기 위해서 마은혁 자동임명법, 지네 뜻대로 하는 법을 막 입법을 해요. 이번에도 재판을 막 지연해요. 헌법 84조를 들먹이면서 아무런 조항에도 없는데 미국법, 일본법을 막 갖다 붙여갖고 아무 나라 걸 다 갖다 붙여갖고 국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에는 어떠한 조항에도 없어요. 형사소추가 불가하다라는 건 대통령이 된 이후에 벌어진 사건에 대해서 기소를 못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놈은 후보에 불과한, 후보도 아닌 상태에서 재판에 5개가 돌아가. 이번엔 또 후보 등록 전에 유죄 판결을 받아서 전과 5범이 돼버렸어요. 그런데도 이놈이 헌법 84조, 즉 일본법과 미국법을 갖다 막 붙여가지고 마치 대한민국의 법이 그런 양 사기를 치고 있단 말이에요. 이놈은 긴급 체포를 해야죠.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이 발의한 게 뭐냐면 이재명 재판 지연 방지법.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 얼마 이상 뭐 돈을 받으면 누구누구 방지법 뭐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하지만 이재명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이재명이가 하도 이렇게 이지랄을 해놓으니까 재판을 지연하는 거에 대해서 이거를 방지하는 법을 발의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이라는 놈이 <clears throat> 형사소송법을 막 입법을 시키잖아요. 이재명 한 놈 때문에 나라 법을 막 악법을 막 만드는 거에 대해서 정말 정상적이죠. 재판 지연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처벌을 하겠다. 이재명 재판 지연 방지법을 발의했는데 물론 뭐 국회를 장악한 민주당 놈들이 이거를 받겠습니까? 하지만 형식적이라도 이런 것들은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이재명뿐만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재명처럼 이유 없이 재판에 불응하고 그래갖고 지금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누가 선거 개입을 해? 대법원이. 이재명이라는 놈이 3년을 질질 끌어온 거예요. 누가 너보러 질질 끌으라 그랬어? 이거는 이재명을 지지하는, 민주당을 지지하는 일반 좌파 국민들도 다 인정하는 부분이에요. 자, 내가 얘기했죠. 이 새끼들 국민 팔지 말라고 내가. 오늘도 여기 보면은 정청래부터 해갖고 민주당 또라이들이 법사위에서 하라는, 그러니까 잘못됐으면 그 조희대 대법원장의 판결문에 대한 논리적인 반박을 해야 되는데 어느 기사를 찾아보고 어느 민주당 놈들의 빨리 마무리하고 나가봐야 돼요. 제 아들이 지금 안 들어와갖고 지금 와이프가 찾으러 다니는데 빨리 나가 찾아야겠습니다. 자, 아무튼 국민을 팔고 이지랄 하는데 국민의 과반 이상이 이재명이에 대해서 선거 전에 6월 3일 선거 전에 대법원 선고를 때리라고 50% 이상이 전국민 여론조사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미. 이게 국민이 원하는 거잖아. 왜 이상한 쪽으로 국민이 대통령을 뽑지 대법원이 왜 여기에 관여하느냐 이 궤변을 늘어놓냐고. 이미 전국 남녀 유권자 대상으로 50% 이상 60%가 선거 전에 대법 선고를 때리라고 <clears throat> 국민 여론이 나왔어요. 거기에다가 절대 이번 6월 3일 대선 때 절대로 대통령이, 절대가 붙습니다. 절대로 대통령이 되지 말아야 할 대권 주자의 1위가 이재명. 이재명이라고. 이게 좀 약하게 나왔는데 48.2%가 나왔어요. 참고로 뭐 한동훈이나 김문수 10%대 절대로 대통령이 되지 말아야 되는 이재명은 48.2가 나왔었고, 그리고 홍준표가 뭐 10% 이내로 나왔었고, 여기 또 하나가 또 나왔네. 가장 법을 지키지 말아야 될 사람은 누구야? 이재명 1위에요. 대통령이 되지 말아야 될 사람이. 이게 보수 진영의 리서치가 아니라고. 이거 봐, 10%도 안 돼, 나머지는. 홍준표는 5%밖에 안 돼, 6%. 자, <laughs> 다음 정치인들 중 법을 가장 안 지킬 것 같은 대권 주자 1위. 거의 과반의 43.7%가 이재명이가 가장 법을 안 지킬 것 같대잖아. 안 지키는 것만 한다면 다행이지. 지가 범죄를 저지른 거를 짓밟으려고 이놈은 헌법과 기존 법을 막 바꿔버린다니까. 안 지키는 거 떠나서 지가 범죄를 저지른 거를 짓밟기 위해서 법을 막 만든다고. 이게 국민의 민심이라고 이 새끼들아. 근데 정청래 같은 새끼들은 지금 나와갖고 법사위에서 국민들이 대통령 뽑지 이재명이 대통령 뽑냐 이 지랄하고 자빠졌습니다.
이게 현실인데 이게 어디 보수 진영에 국한돼가지고 여기 보수 진영 사람한테만 이재명 나쁜 놈 그런 거야? 이미 대법원에게 요청을 한 겁니다. 전 국민의 5, 60%가 대선 전에 선고를 때려라. 그 말 즉슨 뭐냐? 여론조사에 항상 나오는 40, 50%가 이도 저도 아닌 사람 있잖아. 보고 있는 거야. 이놈의 판결이 어떻게 나오는지. 근데 무슨 개소리라고 자빠졌어. 더군다나 플러스로 대한민국 지금 대권 후보 중에, 이번 대권 후보 중에 법을 가장 안 지킬 것 같은 놈의 1위도 3, 4배 이상 차이나 2위하고. 이재명이가 가장 법을 안 지킬 것 같대잖아. 플러스 안 지키는 게 아니라 지가 저질러놓은 범죄를 덮기 위해서 새로운 법을 막 만드는 놈들이 정청래, 박찬대, 이성윤이 이재명이라고. 자, 아무튼 지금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고등법원에 이렇게 하루 만에 우리가 또 빵시기가 예측을 했잖아. 바로 내려갈 거다. 근데 어제 선고를 내리고 판결을 내리고 오늘 고등법원에 바로 내려서 다음 주 중에 아마 선고일을 지정할 수도 있다. 다만 후보 등록일 이전에 선고를 때릴 수 있지만 이재명이가 재상고를 해서 6월 3일 이후까지 미룰 수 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이제 이재명이가 버틸 수 있겠느냐? 버티겠죠. 근데 이놈의 지지율을 보시면 아마 어마어마할 거다. 하지만 이놈은 지금 죽나 나중에 죽나 똑같기 때문에 뭐 나라가 초토화가 되든지 말든지 이제 대법원의 대법관들부터 해갖고 지금 뭐 대행의 대행, 대행까지 그냥 국무위원들 싹 다 탄핵시키고 아주 대한민국의 시스템을 작살을 낼 거예요. 지금 박찬대, 정청래, 이재명이라는 새끼가. 확실한 건 지금 파기환송이 판결문을 보시면 파기자판급입니다. 이게 다시 고법으로 내려간다면 고법에서 이걸 가지고 또다시 재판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대로 선고일만 잡을 겁니다. 그래서 그 선고일이 잡히게 된다면 이재명이가 이제 살 수가 없고, 중요한 건 1000억이라는 민주당이 거대한 빚을 지고 버틸 수 있느냐, 요거를 보시면 될 것이고, 아무튼 여러분들이 잘 한번 판단하셔서 이재명이라는 놈과 민주당 놈들이 어떠한 지금 짓거리를 하는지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논리적으로 저놈들의 아가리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보시라고. 조희대 대법원에서 뭘 잘못했는지 논리적으로 반박을 못해요. 한마디도 못하고 하나마나한 소리들만 하고 자빠졌다. 요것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선거 투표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 아이를 지금 찾으러 나가야 돼서 좀 난리가 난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아이 찾을 수 있게끔 좀 도와주시고, 아무튼 전 나갔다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다가 이쪽 부분에 어떤 상품이 올라오면 아무거나 그냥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그게 쿠팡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쿠팡 이용하실 때처럼 원하는 제품을 검색하셔서 사시면 돼요. 그러면 채널에 좀 도움이 된다. 그걸 좀 말씀드리고요. 많은 좀 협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